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 역시 행서체인데요. 어, 왕희지의 그 유명한 어, 흥복사단비라고 하는 법첩, 어, 울림필방에서 발행한 법첩 어, 오 번 어, 동진시대의 왕희지, 에, 왕희지의 흥복사단비를 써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번 강좌를 찾아보시면 아, 어, 이제 제가 가진 법첩 십 페이지에 그 기자까지 썼습니다. 그래서 그 이어서 어, 혹혹자부터 오늘은 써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듭 말씀드리지만 아, 먹물의 농도, 어, 행서는 약간 속필로 좀 빠르게 운필하는 구간이 많이죠. 천천히 도는 구간도 있고 직선으로 내달리는 구간도 있고 필압을 주는 구간, 또 살짝 아, 아주 날카롭게 예, 필압을 힘을 빼서 어, 방향을 전환하거나 하는 구간, 구간도 있습니다. 잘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혹혹자입니다. 자, 어, 항상 키필은 사십오 도입니다. 멈췄다 방향 바꾸고요. 살짝 올라가면서 다시 세워야 되니까 반대로 밀어서, 자, 그대로 올라가서 내려줍니다. 다시 방향 바꾸고 내려오고, 자, 점점 점점 꺾어줍니다. 자, 이 끝에서 살짝 밀어 세워서 누르고 쓸어주고 살짝 힘 빼면서 끕니다. 자, 여기서 하나 꺾어서 둘, 셋 내리고 다시 방향 바꿔서 점점 힘 빼면 올라가고 그대로 누르고 또 밀어서 방향 바꾸고 팔꿈치 지나가서 앞으로 잡아 끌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점이니까 어떻게 살짝 돌아서 내려놓고 다시 왼쪽으로 면을 바꾸면서 어, 끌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눈목에 볼첨, 아, 쓸개담자가 되겠습니다. 아, 눈목이 아니고 여기는 네, 눈목이 들어가면 볼첨이 되고 다롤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쓸개담자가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자, 왼쪽 틀어서 다시 세우죠. 가볍게 깊이 올라가고 방향 꺾고 쭉 끌어서 살짝 밀어 세웠다가 갈방향으로 떨어지고, 자, 하나 올리고, 자, 여기서 꺾고 또 사십오 올리고 또 꺾고 또 그대로 뒤집어서 또 오른쪽 도, 돌아서 살짝 내려 끌고, 자, 여기 지나가면서 점점 힘을 빼고 여기서 멈춰주고요. 아, 돌아서 내리, 아래로 내리다가 다시 뒤집어서 올라가고 다시 바꾸고 또 바꿉니다. 또 힘을 빼고 또 눌렀다 힘을 빼고 다시 멈추고 밀어서 또 입구자니까 꺾어서 다시 뒤집어서 살짝 가는 듯 하다가 왼쪽으로 밀어주면 되겠네요. 자, 쓸개 담자에, 자, 다음은 굳셀 강자입니다. 이십, 아, 십일 페이지, 십일 페이지 굳셀 강. 살짝 눌러서 왼쪽 돌아서 세워놓고 갈방이 쓰러지면서 올라가고 깊이 꺾었다가 다시 내리고 너무 길지 않게요. 하나 둘 꺾고 다시 살짝 또 여기까지 세워서 끌다 다시 밀고 가는 눌러 점점 눌렀다가 밀어 세워서 돌아서 왼쪽 채주고, 채준다는 것은 힘을 준다는 거죠. 반대로. 자, 눌렀다가 반대로 꺾어서 밀었다가 여기서 눌러주고 힘 빼고 올라가고 건너뛰듯이 눌렀다가 쭉 앞으로 끌어 잡아당기면서 누르고 살짝 멈춰서 밀어 세워놓고 멈췄다가 다시 갈방향 사십오 도 방향으로 호를 세워주면서 뽑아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자가 나왔네요. 같을 여자요. 자, 가볍게 좀 눌러서 다시 밀어 세웁니다. 살짝 꺾고 면을 또 바꾸고 살짝 또 밀어서 면 바꾸면서 건너뛰듯이 건너뛰듯이 눌렀다가 다시 뽑다가 밀어서 뒤집고 면 바꾸면서 서서히 힘을 빼주고 그러시면 되겠네요. 여자, 같을 여자죠. <clears throat> 자, 다음은 쇠철자인데, 자, 하나 방향 바꿔서 쭉 누르고 힘 빼고요. 자, 여기 조금 내려와서 오른쪽 밀어서 세우고 다시 갈방에서 살짝 끌어주고 짧게 길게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서 다시 방향 틀고 올라갑니다. 여기 살짝 올리고 이 같은 위치에서 너무 길지 않게요. 자, 이건 조금 오른쪽이 길게 올라가서 다시 내려줍니다. 자, 살짝 들어놓고 올라가서 내리고, 자, 여기서 살짝 왼쪽 틀어서 세우고, 자, 가로 하나 둘, 자, 올려서 내리고 또 한번 하나 틀어서 둘 한 다음에, 자, 여기 요 흑토변에 거의 머리 위까지 올라가서 꺾다가 내려옵니다. 이때 힘을 빼시고요. 힘 빼면서 누르고 다시 밀어서 세워놓고 누르고 쓰러지고 점점씩 빼고요. 붓을 모아서 자, 그 다음에 살짝 가볍게 댔다가 그냥 방향 바꾸면서 쭉 끌어주고 여기서 점 찍으러 갑니다. 찍고 세워서 엎어서 위쪽부터 아래로 끌어주면 되겠습니다. 아, 많이 번졌네요. 범치는 동안에. <clears throat> 자, 다음은 잡을 조자, 손, 어, 손수변인데 나무목처럼 썼어요. 자, 하나, 둘, 세워서 올라가고 내리고 끌다가 다시 방향 바꿔서 자, 나무목을 쓰고 올라갑니다. 나와서 살짝 틀고 점, 건너뛰는 점 살짝 돌아서 또 방향 바꾸면서 여기 멈췄다가 또 돌고 살짝 눌렀다가 방향 틀면서 다시 왼 밀어 세워서 위에서 아래로 찍고 또 오른쪽 가다가 방향 약간 바꾸는 듯 하면 눌러주면서 이렇다가 살짝 끝을 모아서 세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자, 기녀할 긴자네요. 자, 하나 가볍게 내려오면서 눌러주고 왼쪽 채주고 아래로 내리면서 다시 오른쪽 맞춰서 밀어 세우고 그대로 올라가서 눌렀다가 꺾고 살짝 또 틀어서 내렸다가 왼쪽으로 돌아서 다 오른쪽 돌고요. 다시 왼쪽으로 돌고 다시 여기는 내렸다가 오른쪽으로 돌고요. 반대로. 자, 그 다음에 살짝 오, 길지 않게 여기까지 와서 또 눌렀다가 반대로 내려 끌고 살짝 눌렀다가 돌면서 위로 밀어서 점 찍고 방향 바꿔서 세워주면서 내리고 눌렀다가 아래로 내리면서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밝을 명자요. 자, 하나, 둘, 셋 꺾고, 자, 방향 잘 보세요. 이제는 자, 눌렀다가 쓰러지고 점점씩 빼고, 자, 위부터 아래, 아래부터 위로 치켜 올려주고 올라가서 끌고 살짝 방향 틀고 갈고리 이거 살짝 붙어서 가늘게 주면 되겠죠. 자, 꺾고 눌러서 안쪽 두르다가 다시 나가서 위 쓰러뜨려 놓고 누르고 쓰러뜨려 놓고 끌고 돌아서 또 오른쪽 돌아서 살짝 방향 틀어서 내려주면 되겠네요. 밝을 명자.
자, 요, 어, 흥복사단비는 동방서범이라고 하는 그, 음, 법첩 중에서 아, 여초선생님이 쓰신 동방서범인데 거기에 이, 이 흥복사단비 쓰신 것을 또 구궁지에 쓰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기회가 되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십이 페이지입니다. 자, 서리상자죠. 자, 누르고 밀어 세워서 방향 바꾸고 끌다가 다시 왼쪽 밀어서 아래로 내리, 내리는 듯 눌렀다가 다시 세워주고 다시 돌아서 살짝 들고 다시 끄는 듯 밀어 세우고 요거요. 다시 여기서 살짝 가볍게 내려다가 다시 밀어서 방향 바꿔주고 그 다음에 내려옵니다. 자, 점 찍고 건너뛰고 또 살짝 다음 가고 여기서 돌아서 아래 내려주고 다시 밀어 세워서 살짝 돌다가 왼쪽으로 돌아서 요거요. 왼쪽으로 돌죠. 내리고 다시 또 올리고 꺾고 내려오고, 자, 점 찍고 또 틀어서 가볍게 마무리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clears throat> 자, 잔질하다, 뭐, 술, 술잔, 술잔을 이제 서로 나누는 것을 이제 진, 잔질한다고 그러죠. 작, 작자입니다. 자, 하나, 둘, 엎어서 세우고 그대로 돌아서 가볍게 점점 누르고 약간 밀어 세워서 올라가다가 굵게 누르면서 살짝 틀어서 밀어 세워서 갈방에 쓰러뜨려 놓고 가볍게, 그리고 또 가볍게, 또 가볍게 했다가 올리고 돌아서 살짝 쓰러뜨려 놓고 힘 빼고 또 쓰러뜨려 놓고 힘 누르면서 또 돌았다가 방향 바꾸면서 눌렀다가 세게 밀어 세워서 눌러 놓고 멈추고 그 다음에 쓰러지고 점점 힘 빼면서 돌아서 하나 점 찍고 내려다가 다시 밀어서 갈방향으로 붓을 쓰러뜨려 놓고 점점 힘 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자, 용, 용자가 나왔네요.
용자. 자, 가볍게 틀면서 밀어 세워서 눌러놓고 힘 빼고 끌고 다시 건너뛰듯이 눌렀다가 건너뛰 눌러놓고 다시 밀어 세우고 또 빨리 건너뛰고 살짝 힘 빼고 살짝 올라가는 듯 오른쪽 돌아서 내려 누르면서 누르고 다시 올라가서 약간 비틀어 주면서, 자, 그 다음에 밀고 그 다음에 쓰러지고 살짝 힘 빼고 여기서 그대로 여기 파듯이 올립니다. 그대로 올라가서 여기부터, 여기부터 출발 누르고 다시 세워서, 자, 이렇게 돕니다. 오른쪽으로 돌아 살짝 힘 빼면서 내려오고 올라가서 여기서 누르면서 곡선 만들어주고 다시 밀어서 점점 힘 갑자기 빼주고 살짝 돌 가볍게 돌았다가 또 눌렀다가 또 한번 바꿔주면서 서서히 끌어서 세워주는 듯 해주고 돌아가서 점 찍고 다시 면 바꿔서 갈방향으로 붓을 어, 들어 움직이는 거죠. 자, 다음은 표범입니다. 표범, 표, 표범 표자죠. 표범, 표범. 그래서 다시 뒤집어서 또 눌러 쓰러뜨려 놓고 살짝 돌아서 누르면서 끌고 다시 멈췄다가 끌고 다시 세워서 우측 돌고 또 돌아서 힘 빼고 이렇게 돌듯이 올라가서 내리 곡선을 끌다가 끌다가 다시 뒤집어서 또 누르고 여기서 자리 잡아놓고 점점 누르면서 끌고요. 여기까지 와서 살짝 밀어서 방향 쓰러뜨려 놓고 힘 뺍니다. 돌고 또 눌렀다가 힘 빼면서 서서히 오, 사, 삼, 이, 일 이런 식으로 피랍을 빼주면 되겠죠. 오는 세게 누른 거고요. 사는 좀 덜 누르고 삼, 이, 일 이런 식으로 힘을 빼라는 거죠. 피랍 누르는 힘을 빼면 붓이 자동적으로 그렇게 가늘어지면서 쓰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갈지자입니다. 자, 일단 점을 팍 찍습니다. 내려서 다시 세우고 누르고 갈방에 쓰러지고 또 팍 찍고 또 방향 바꿔서 또 내, 또 밀어서 세워놓고 힘 빼고 오, 사, 삼, 일 힘 빼고 살짝 멈췄다가 다시 방향 바꾸면서 누르다가 다시 아래, 콩무지 채주고 아래로 내리면서 끝을 모으면서 밀어주면 되겠죠. 자, 다음은 신자야. 귀신 신자. 가늘게 눌렀다가 다시 이 측점인데 세워서 여기서 갈방으로 쓰러, 그 안에 획, 점 안에서 찍고 쓰러뜨려 놓고 살짝 눌러서 딱 여기도 나가지 않게요. 점점 누르면서 내리고 다시 밀어 세우고 여기서 가볍게 눌렀다가 자, 왼쪽으로 돌아서 다음 동작 가다가 누르다가 약간 들어오고 가늘게 갔다가 점점 누르고 꺾고 돌아서 가늘게 누르고 가볍게 또 돌아서 오른쪽 가려고 하다가 내리고 마늘 때 서주고 서주고 누르다가 점점 힘 빼면서 서서히 끌어보세요. 붓을 모아지죠. 이렇게 모아지게 끌어서 살짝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봉, 봉, 끝, 붓 끝 방향으로 누르면서 서서히 잡아당기면 붓, 퍼져 있던 붓이 모아드는 동작으로 그 수직 아래 내려 끄는 그런 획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음, 감출 도자가 되겠네요. 감출 도자. 자, 이를 위변인데 하나 올리고 다시 꺾고 오른쪽 돌아서 내리고 다시 위에부터 내리고 쭉 끌고요. 그러다가 하나 갔다가 다시 와서 이 구자를 이렇게 만들어 주고 또 하나 획 있으니까 이 뒤집어서 또 뒤집죠. 하고 다시 위부터 내려오고 중심 잡아서 내려옵니다. 너무 길지 않게. 자, 그 다음에 우리다가 팔꿈치가 나가서 이 미는 동작이야. 이거 이거 꾸린 동작, 이거 이 동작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 해놓고 어디까지 왔나? 여기까지 왔죠? 밑에 반대로 뒤집으면 밀면 세워지겠죠. 그리고 또 또 같은 동작이에요. 쓰러뜨려 놓고 팔이 팔꿈치로 구부려주면서 옵니다. 내려오고 또 내려오고 다시 위로 밀어서 가다가 돌고 살짝 점 찍고 돌아서 마무리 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갈지자가 아주 멋있습니다. 정말 여기 파듯이 팍 찍고 뒤집어서 내렸어요. 그러면 세워지겠죠. 그대로 세워진 거를 그대로 찍었어요. 달 돌고 돌고 면 바꾸면서 끌다가 다시 아래 내려서 그대로 끝을 모아서 안 보이지만 이 안에서 이쪽으로 띄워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십삼 페이지의 갈지자까지 써 보셨습니다. 흥복사단비도 왕희지가 가장 또 어, 어떻게 명, 명작이죠. 명필, 명필인 에, 왕희지가 쓴 명작. 어, 행서를 배우실 때 필히 집자성 요소 등과 같이 배워야 할 필수 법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많이 연습해 보시고 어, 항상 어, 득도라고 그러죠. 득도. 어, 어떻게 해야 붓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 이렇게 어, 어떤 서체를 갖다 놔도 어, 자신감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방법, 음, 운필법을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거듭 강조드렸습니다. 자, 다시 거듭, 거듭 마, 말씀드리지만 많은 분들이 께서 이렇게 동영상을 많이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최근에 갑자기 많은, 어, 저, 저도 많이 올리느라 노력을 하고 있지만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제 문자 예술을 봐주셔서 어, 조회수가 굉장히 늘어나는데 저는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어, 특히 해외에 계신 어, 어, 아마 분들, 또 뭐 물론 외국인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외국에 나가 계신 어, 우리 한국인들이 아니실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뭐, 어, 미국 분들이 또 많고요. 미국, 일본, 뭐, 어, 필리핀, 뭐죠? 저 베트남에서도 보시고 인도에서도 보시고 캐나다 아, 등등에서 어, 많은 분들이 보시고 계셔서 어, 저는 너무 어, 감개무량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시고요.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